자, 하나, 둘, 셋. 다음 들어가실게요. 자, 저희는 출동.
프로로 진행되어 걸로 바뀌었으니 여러분 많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나올게요. 다음 분 들어가실게요. 좀 앞으로 밀착하실게요.
저희 캐치볼 이벤트 참여하신 후 NBB 캐치볼과 학용품 세트 그리고 브랜드 콜라 많은 상품이 준비되어 있으니 캐치볼 이벤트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저희 NBB 데이를 맞이하여 2024 옐로우 에디션 유니폼을 구매하시거나 착용하신 분들은 부스로 오시면 저희가 노브랜드 치폴레 핫치킨 쿠폰과 브랜드 아이스크림 쿠폰을 드리니 유니폼을 착용하시거나 구매하신 분들은 지금 부스로 오셔서 상품 꼭 받아가세요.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나오실게요.
브랜드 아이스크림 쿠폰 증정해 드리고 있으니 많이 받아가세요.
자, 찍겠습니다. 여기 봐요. 하나, 둘, 셋.